자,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지문에 해당되는 단어를 맞추세요 라고 하는 형태로 문제가 나온 게 있다고 해요. 자, 한번 쭉 읽어볼게요. 프로세스가 준비 상태에서 실행 상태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사전에 정의된 에프씨에프에스, 뭐 에스제이에프, 뭐 에스알티, 뭐 round robin, 보통 알알 이렇게 얘기하는데, 예, 그렇게 해서 이러한, 어, 네 가지 뭐, 어, 형태 등의 어, 스케줄러에 의해서 처리되는 거. 자, 이게 이제 뭐냐면은 dispatcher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. Dispatcher. 자, 그 다음에 디스크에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가져와서 커널에 등록하면 프로세스가 되는데, 이때에 어떤 프로그램을 가져와서 커널에 등록할지를 결정한다. 이걸 이제 작업 스케줄러라고 어, 얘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운영체제가, 어, 프로세스들에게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자원을 배분하는 것을 말한다. 특정 자원의 할당을 원하는 프로세스들은 해당 자원의 scheduling queue에서 대기한다. 대표적으로 준비 큐와 뭐 대기 큐가 있다. 뭐 그러는데 얘는 이제 프로세스 스케줄러가 어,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사 번에 이제 보면은 씨피유라고도 얘기하죠. 뭐 중앙처리 장치와, 어, 프로세스의 상태를 추적 저장하는 것은 뭐냐? 이게 뭐 트래픽 제어기라고 한다더라. 예, 이러한 형태의 주관식 용어 문제가 나왔다고 합니다. 어, 뭐 주관식 용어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평상시에, 어, 운영체제 관련된 내용을 공부를 이제 좀 내실 있게 하셨다고 하면 무난하게 아마 맞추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럼에도 좀 생소한 용어들 형태가 좀 나온 건 맞는데, 뭐 아무튼, 예, 여러분들이, 어, 다음 시험이나 추후에 또 등장할 시험 회차에서, 음, 해당 용어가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자세히 언급을 안 할게요. 예. 뭐 워낙에 주관식 형태는 저희 응시자분들이, 어, 뭐 다른 여타 뭐 아이티 자격증 관련해서 공부하신 분들이 뭐 다 대부분 많이 접한 용어들 위주로 나오는 거다 보니까, 음, 이 부분은 제가 깊게 언급 안 하겠습니다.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